자, 이어서 음향기기의 기기 운용, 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디오 케이블의 종류가 나오는데 마이크, 마이크와 라인 케이블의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전기 신호를 전달하는 마이크 라인 케이블의 가운데에는 금속 도체로 된 신호선이 피복에 쌓여 있습니다. 음향 케이블을 통해 전달되는 신호의 크기는 수볼트 이하로 비교적 작으므로 도체의 단면도 작습니다. 쉴드는 신호가 흐르는 도체를 감싸는 도체로 외부 노이즈 유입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 쉴드는 도선에 따라 알루미늄 은박으로 된 것 또는 여러 가닥의 도선이 그물처럼 얽혀있는 것이 있고 두 가지 모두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디오 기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밸런스 방식 케이블은 두 가닥의 도선과 쉴드 하나 등 모두 세 가닥으로, 세 가닥의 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Balanced 케이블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쉴드로 이렇게 금속 도체가 되어 있는 걸 보이시, 보이시죠? 이제 balanced와 unbalanced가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면, balanced 방식은 신호의 전달 과정에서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잡음을 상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Unbalanced라 불리는 일반적인 신호의 전달은 두 가닥의 도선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에 비해 밸런스 방식은 세 가지, 세 개의 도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 개의 도선은 서로 반대 위상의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 두 개의 신호선은 종단에서 서로 합쳐지게 되는데, 이때 전달되는 과정에서 받아들여진 노이즈는 합쳐서 상쇄되고 신호는 증폭됩니다. Balanced 방식의 신호 전달은 특히 마이크 케이블과 같은 작은 신호의 전달에 매우 유리한데, unbalanced 방식으로는 십 미터 이상만 되어도 노이즈가 유입되는 상황에서 balanced 방식은, 전송 방식은 백 미터 이상의 깨끗한 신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마이크의 케이블이 엑스엘알인데 마이크에서 유입되는 전류가 아주 작기 때문에 잡음에 강한 balanced를 쓰고, balanced 방식은 이제 백 미터 이상의 선을 쓸 수도 있는 거고, unbalanced 방식은 십 미터 이상만 돼도 좀 품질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원리를 한번 봐보시면, 여기 마이크 송신기가 있고, 이제 마이크에서 유-, 전자기 유도 법칙에 의해서 유기된 신호가 이렇게 케이블 타-, 따라서 이제 가게 되죠. 근데 이런 신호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접지로 세 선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케이블 타고 가게 되는데, 이제 플러스는 이 신호가 그대로 이렇게 가게 되고, 이제 마이너스 선으로는 이제 백팔십 도 이상이 바뀐 이런 신호를 역으로 보내는 거죠. 근데 이 사이에서 지금 이런 노이즈가 양쪽 신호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노이즈가 생기겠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긴 신호를 지금 위상을 반전시키면은 이 신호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 노이즈가 이렇게. 그래서 이, 이 신호를 다시 합치면 이 노이즈는 서로 상쇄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합치면 이 노이즈가 상쇄가 되게 되고 원래 신호만 이렇게 뽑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잡음을 제거할 수 있고 이제 신호를 효과적으로 보낼 수 있는 방식이 밸런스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밸런스 방식의 대표적인 케이블인 엑스엘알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제 캐논사에서 처음 만들어 흔히 캐논 커넥터라, 커넥터라고 불리는 엑스엘알 커넥터인데 사용되는 핀의 개수에 따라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음향기기 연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커넥터는 이제 삼 핀 커넥터이죠. 삼 핀 커넥터. 그리고 일반적인 전문 음향기기의 마이크와 라인 레벨 입출력의 표준 단자로 폭넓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기의 입력 단자에는 수컷이, 출력 단자에는 암컷이 사용되고 있으며 삼 핀 세 개의 핀 각각 일 번은 접지, 이 번은 플러스, 삼 번은 마이너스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었던 요런 케이블, 요런 케이블 본 적 있으시죠? 요런 케이블 본 적 있으시죠? 마이크 케이블. 그리고 다음으로 폰 플러그에 대해서 알아보면 폰 플러그는 직경이 약 육 밀리미터, 약 사분의 일 인치인 오디오용 커넥터이고 원통형의 모양의 끝 팁, 끝이라는 팁과 중앙 링 그리고 가장자리 슬리브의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러한 구조 때문에 티알에스 커넥터라고 불리게 됩니다. 티알에스죠. 티알에스 커넥터는 balanced 연결에 주로 사용되며 unbalanced 연결에는 사용되는 커넥터는 중앙에 링이 생략되어서 티에스 커넥터라고 불리, 불립니다. 그래서 티알에스 커넥터는 balanced고 이제 티에스 커넥터는 unbalanced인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두, 두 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팁이고 가운데가 이제 링이고 이제 가장자리가 이제 슬리브인데 줄이 두 개가 이렇게 그어져 있는 선은 이제 티알에스 밸런스고, 줄이 한 개만 있는 거는 이제 티에스 커넥터, 즉 언밸런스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폼, 그리고 아래 읽어보면 폰 플러그는 전자악기와 헤드폰 등 주로 사용자와 가까운 다양한 용도에 주로 사용되고 있으며 믹싱 콘솔의 insert 단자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phono 플러그에 대해서 알아보면, phono 플러그는 주로 가정용 오디오 기기와 영상기기의 입출력에 사용되는 커넥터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커넥터고, 개발사인 알씨에이의 이름을 따서 알씨에이 플러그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제 단순한 구조와 저렴한 가격으로 폭넓게 사용되고 있으나 안정성 문제로 전문 음향기기에서는 잘 사용되지 않는 커넥터입니다. 그래서 이 phono 플러그도 이제 언밸런스인 거죠. 언밸런스 케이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긴 걸 본 적 있으시죠? 그리고 알씨에이라고 합니다. 알씨에이 플러그, 알씨에이 커넥터. 그리고 그 전에 또 말씀드렸던 스피콘이 나왔는데, 스피콘은 유틀릭사에서 개발한 스피커형 커넥터이고 기존의 터미널 방식 또는 바나나 플러그에 비해 안정성과 편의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고출력의 스피커형 플러그로 폭넓게 사용되고 있으며 대부분의 고출력 파워 앰프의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출력의 피에이용 스피커에서 필요한 다채널 앰프의 사용 시 여러 채널의 신호를 한꺼번에 연결할 수 있으므로 편리하고 네 개의 단자를 가진 엔엘 사와 여덟 개의 단자를 가진 엔엘 팔이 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런 커넥터를 여기다 꽂으시면은 꽂고 이거를 시계 방향으로 이걸 이렇게 돌리면 이제 안 빠지게 단단히 고정이 되고, 다시 풀 때는 요거를 뒤로 제낀 다음에 다시 반시계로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